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세상에서 가장 정의로운 사람. 세상에서 가장 정의로운 자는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는 사람이다. 입으로 외치는 자는 가짜고 삶에서 실천하는 자만이 진짜다. 자신의 일을 묵묵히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다. 김종원 작가. 러닝머신을 타면서 일일 삼 포스팅을 위한 글 완성하는 법. 나는 매일 한 시간 러닝머신을 타면서 스마트폰의 메모장 기능으로 일일 삼 포스팅을 위한 모든 글을 완성한다. 방법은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이니 만약 일일 삼 포스팅을 어렵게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참고해 보길 바란다. 순서에 따라서 방법을 나열하면 이렇다. 일. 러닝머신을 타기 전 글로 쓸 세 가지 주제를 정한다. 이. 십 분 동안 뛰며 첫 번째 주제에 대해서 생각한다. 삼. 오 분 동안 걸으면서 생각한 것을 글로 쓴다. 사. 십 분 동안 뛰며 두 번째 주제를 생각한다. 오. 오 분 동안 걸으면서 생각한 것을 글로 쓴다. 육. 십 분 동안 뛰며 세 번째 주제를 생각한다. 칠. 오 분 동안 걸으면서 생각한 것을 글로 쓴다. 팔. 나머지 십오 분 동안 걸으면서 모든 글을 다듬는다. 이 사실을 꼭 알아야 한다. 많은 글을 쓸 수 있는 이유는 많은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이유는 많은 글을 쓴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 결국 좋은 글은 많은 생각에서 나온다. 늘 깨어 있어야 글을 쓸 수 있다. 러닝머신 위에서 뛰면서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아무리 느리게 걷는다고 해도 위험하지 않을까요? 지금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거나 이런 질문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건 나는 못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다. 실제로 나는 십 년 이상 실천하며 삶으로 증명하고 있으며 오히려 생각과 글쓰기를 더하니 지루할 수 있는 러닝머신 위에서의 시간이 매우 빠르게 지나가는 장점도 즐기고 있다. 생각은 연습하고 단련하는 만큼 단단해지고 깊어진다.
글 쓸 시간이 없다고 변명하지 말고 쓰지 않고 지나가는 시간이 엄청나게 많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일상에서 우리는 뭐든 글로 쓸 수 있다. 단지 쓰지 않는 자만 있을 뿐이다. 내면을 탄탄하게 다지는 글쓰기를 위해 버려야 할 것. 온라인에서 주로 댓글로 이루어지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라는 말을 없애야 생산적으로 일상의 글쓰기를 실천할 수 있다. 차근차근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자. 같은 주제의 글을 같은 단어를 사용해서 써도 그렇게 완성한 글은 모두 다를 수밖에 없다. 글은 그 글을 쓴 사람이 지금까지 생각한 결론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다. 누군가 온라인에 쓴 글은 그 사람이 내린 결론이라고 보면 된다. 이 사실을 자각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각종 에스엔에스를 보면 누군가 쓴 게시물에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라는 댓글이 매우 자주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은 아무리 글을 써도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에 있다. 또한 글쓰기를 금방 포기하며 내면이 연약해서 금방 상처를 받고 감정의 격차가 매우 커서 짐작할 수가 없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들이 자주 사용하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라는 댓글은 아무도 환영하지 않는 글이기 때문이다. 다툼을 부르는 댓글을 쓰니 엉뚱한 곳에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랑 댓글로 다투게 되고 그런 과정을 반복하게 되니 글쓰기를 멈추게 되고 결국에는 내면이 처참하게 파괴된다. 이때 우리는 남을 돕는 것이 곧 자신을 돕는 일이라는 사실을 떠올려야 한다. 글쓰기로 남을 돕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 그렇다. 누군가에게 정보가 될 수 있거나 아픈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글을 써야 한다. 그런 글을 쓰려면 댓글을 쓰는 태도가 먼저 달라져야 한다. 내 생각과 전혀 일치하지 않는 글을 만났을 때는 새로운 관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라는 댓글을 쓰고 동의할 수 없는 글을 만났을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라는 댓글을 쓰는 대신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돌아와서 내가 왜 그 글에 동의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하나의 글로 써서 완성한 후 업로드를 하는 게 현명하다. 그게 바로 우리가 글쓰기를 통해서 세상에 봉사할 수 있는 방법이며 동시에 일상의 글쓰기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해낼 수 있는 길이기도 하다. 댓글로 분노하고 비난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본능과도 같은 행동이다. 앞으로 나는 남을 도울 수 있는 정보와 지식이 될 수 있는 글만 쓸 것이다. 쓰는 나날이 곧 성장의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부부가 진짜 잘 살고 있다는 스물한 가지 증거. 일. 부부의 대화가 마치 귀한 손님과 나누는 것처럼 기쁨 있다. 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말하면서 상대 의견을 존중한다. 삼. 이 사람과 같이 늙는다면 아무리 주름이 늘어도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사. 잠시 떨어져 있을 뿐인데 미친 듯이 보고 싶어질 때가 있다. 오. 역시 나랑 말이 통하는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어라는 생각이 든다. 육. 서로를 늘 존경하고 매일 작은 애정 표현을 한다. 칠. 정답이나 오류를 찾기보다는 서로의 말에 공감하며 즐거움을 찾는다. 팔. 때로는 아이처럼 어리광을 부리며 기대는 걸로 행복을 느낀다. 구. 간혹 이런 글을 읽으며 이거 완전 우리 이야기네 라고 댓글로 소환하며 행복하게 웃는다. 십. 그냥 너라서 다 좋아라는 말을 자주 들려준다. 십일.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서로를 바라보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난다. 십이. 취미와 성격이 서로 너무 다르지만 서로 잘 맞춰져서 늘 편안하다. 십삼. 같이 사는 게 정말 즐겁고 함께 만든 내일이 기대된다. 십사. 항상 같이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주말을 기다리며 살게 된다. 십오. 하루 일을 다 마치고 함께 즐기는 저녁 시간이 천국처럼 행복하다. 십육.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장 예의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 십칠. 연애를 할 때보다 결혼 후에 더 다정하게 말하고 섬세하게 배려한다. 십팔. 좋은 관계에는 반드시 누군가의 노력이 있다는 사실을 안다.
십구. 싸웠다고 해서 서로 분노하지 않고 다시 맞춰가자며 조용히 안긴다. 이십. 혼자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좋은 곳에 가면 가장 먼저 생각난다. 이십일. 언제든 나를 떠날 수 있는 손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늘 마지막인 것처럼 마음을 다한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던 사람들이 부부가 되어서 함께 산다는 건, 또한 사랑하는 아이를 낳고 지혜로운 부모가 되어서 산다는 건 다시 태어나는 일과 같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세계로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아름답고 고귀한 가치가 있는 일이죠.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겠다는 생각으로 오늘부터 멋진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어른의 관계를 가꾸는 백일 필사노트 김종원 작가. 아들과 엄마의 인문학 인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외롭고 쓸쓸한 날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마음이 힘든 날에는 헝클어진 침대 위에서 조금 더 잠들어도 괜찮다.
힘들 때 힘든 감정에 자신을 맡기는 것도 용기다.